어젯밤 진도에서 특별한 이벤트가 벌어졌습니다. 트로트 가수 송가인 씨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위한 새로운 콘텐츠 촬영을 진행하면서 매력적인 갈색 곰 마스코트 복장을 입고 유명한 커피숍 앞에서 전단지를 나눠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그 안에 송가인 씨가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송가인 씨를 알아본 팬들이 모이기 시작하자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이자 그녀는 마스코트 복장을 벗고 밝은 얼굴을 드러내며 팬들과 직접 소통했습니다. 이어진 뜻밖의 무료 미니 콘서트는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고 익숙한 멜로디에 맞춰 가수와 팬들이 한데 어우러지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송가인 씨와 그녀의 팀은 운 좋은 백 명의 팬들에게 각각 서명이 달린 포토카드 세트와 간식 세트를 선물로 제공했습니다. 이 선물들은 팬들의 지속적인 사랑과 지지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송가인 팀 대표는 이번 특별 이벤트가 추석 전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밝혔다. 이번 진도에서의 이벤트는 단순한 특별한 음악 경험을 넘어서 예술가와 팬들 사이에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기회였습니다. 송가인 씨의 이러한 진심 어린 행동과 성의는 그녀가 예술적 재능뿐만 아니라 대중과의 친근하고 친절한 이미지를 함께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이번 이벤트를 통해 만들어진 소중한 추억을 간직하며 송가인 씨의 다음 활동과 흥미로운 소식을 기대하며 그녀의 유튜브 채널을 더욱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